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시월 십팔일 금요일이에요. 어, 금요일은 기분 좋은 날이죠. 한 주를 마무리하는 날이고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네, 오늘이면은 아, 이제 일이 다 끝나고 내일 토요일 날 쉼과 안식을 얻고 이제 곧 주일 날에는 그리스도의 지체들 함께 어, 서로 한 주간의 삶을 나누고 함께 예배하는 그런 날을 기대하는 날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힘차게 금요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십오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 어, 묵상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한 열 절 안 되는 이 말씀만 읽지 마시고, 어, 그 장 전체를 읽으시기를 이렇게 권면 드릴게요. 제가 본문으로 택한, 아, 이 몇 절은 아, 요 말씀은 꼭 묵상하면 좋겠다. 이 묵상을 하기 위해서 몇 절을 반복해서 읽으라고 말씀해 드리는 것이지 성경 다른 것은 읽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십오 장 전체를 읽어야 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어, 오 절부터 나와 있는데 그런데 라고 되어 있죠. 아, 그 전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냐면은 몇몇 사람 유대, 몇몇 사람이 유대에서 내려와서 어, 이방인에게 또 복음이 증거되고 있는 사실들을, 어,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유대로부터, 어, 모세의 관례대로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었을 때에 할례를 받지 않으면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런 법이 있었을까요? 구약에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교회에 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구약 시대에 유대인들, 유대교에 입교하려면은, 유대교에 들어가려면 행하였던 법이었고요. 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철폐하시고 예수 믿는 그 유일한 한 가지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어, 초대교회 때에 특히, 특히나 이 바리새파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 모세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이야기, 그 논쟁들을 하다가 베드로가, 어, 성령의 감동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여러분은 왜 어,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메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까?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논쟁에서 어, 분명하게 진리를 선포하게 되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 십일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은 반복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혹은 이 사실이 놀라운 말씀입니다. 처음 듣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와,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그 어떤 다른 행위로도, 그 어떤 다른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받아들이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는가 감사하게 되고 그 사실을 믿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들이 나를 위한 일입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믿기만 하면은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이죠. 어, 이것이 초대교회에게 많은 논쟁이 되었고, 그리고 바울이 로마서에서 미-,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기 이전에 이미 베드로를 통해서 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이 선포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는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에 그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근거를 우리 자신에게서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도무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그 모든 근거와 우리가 구원을 받는 유일한, 아, 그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죄에서부터 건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한 것처럼, 어, 바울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에, 바울이 복음을, 어, 그 비시디 안디옥에서 증거했을 때에 예수로 인해 죄 용서가 선포되는, 어, 그 일들을 어제 묵상하셨죠. 오늘도 동일합니다. 오직 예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 살아가시면은 어떨까요? 예수로 인한 구원, 예수로 인한, 아, 은혜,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 죄 용서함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감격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세요.